이번 시간에는 말접기를 해보겠습니다. 15cm 종이를 준비하시고요. 먼저 사각으로 한번 접으시고요. 펼쳐서 반대쪽도 사각으로 한번 접어줍니다. 펼쳐서 돌려서 반대쪽도 삼각으로 한번 접어줍니다. 다시 펼쳐서 반대쪽도 삼각으로 한번 접어줍니다. 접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뒤집으시면서 접기 선대로 접어주시면 사각주머니 접기가 됩니다. 이렇게 사각주머니에서 시작할게요. 이렇게 사각주머니가 되셨으면 중심을 향해서 터진 쪽이 뾰족해지도록 아이스크림 접기 해줍니다. 반대쪽도 마주 아이스크림 접기 해줍니다. 위에 삼각 부분을 접어 내려줍니다. 내려주시고 중심에 접은 선까지 위에 한 장만 잘라줍니다. 끝이 뾰족해지도록 위로 접어 올려줍니다. 반대쪽도 뒤집으신 다음에 뒷부분도 중심을 향해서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주 접어줍니다. 위에 삼각 부분을 접어 내리시고 다시 접은 선을 펼쳐서 중심선만 한 장만 잘라줍니다.
이렇게 다 접어주셨으면 반을 접어줍니다. 반대로 돌려서 다시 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위에 뾰족히 나온 부분을 한쪽만 요 선까지 꺾어줍니다. 꺾어서 속으로 접어서 넣어주세요. 위에 있는 머리 부분을 살짝 비틀어서 펼쳐주신 다음에 끝에 부분을 안으로 만들어주세요.